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앞에 있는 논입니다. 면적은 1454제곱, 구면적으로 440평입니다. 지목은 답 생산 녹지고요. 매매 가격은 자막으로 나와 있는데 급매 물건입니다. 주변에 지구 단위로 개발되는 계획이 있어요. 아파트 단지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거래 허가 제한 구역으로 지금 묶여져 있는데 여기는 다행히 묶여 있지는 않습니다. 거래 가능하고요. 4차선 도로 바로 옆에 있는 땅이에요. 말하고는 좀 떨어져 있고 장점은 지금 투자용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장점은 매매 가격이 크게 이제 1000평이 되지 않으니까 소규모로 투자하시기엔 괜찮을 것 같아요. 제곱당 45만원 하면은 2억이 조금 안 될 거예요. 한 2억 선에서 찾는 토지를 찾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그런 용도로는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변 개발이나 1차적으로는 주변 시세보다는 좀 저렴한 편이고, 그리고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개발되면은 2차적으로 가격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광주 인근 토지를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이고요. 면적은 1454제곱, 구면적으로는 440평입니다. 지목은 답 생산 녹지고요. 주변 시세보다도 저렴하고 개발 호재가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한 2억 선에서 토지 투자를 찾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한번 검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광주 인근에 이 정도 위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토지 투자 쪽으로 찾는 분들한테는 한번 충분히 검토할 수 있는 그런 물건 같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